안녕하세요, 선한리치입니다. 오늘 어디 왔냐면요, 저번에 그 물 샜던 그 베란다 있잖아요. 거기에 방수 작업 하러 왔거든요. 날씨가 엄청 좋아서 오늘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이라서 한번 해보려고. 여기 이런 부분 틈새 잘 닦고 그때 그 탄탄방수크림 있잖아요. 그거 바를 생각이거든요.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일단 쓰레기가 많아가지고 이걸 좀 치울 생각이에요. 빗자루 갖고 왔어야 되는데, 빗자루가 있으면 한번 쓸고 하고 싶은데 또 일이 너무 많아지니까 좀 참을까요? 대충 물티슈로라도 좀 청소를, 탄탄 방수액 칠할 부분을 깨끗하게 닦고, 본의 아니게 그 나무 베란다 청소까지 해주게 생겼네요. 그래서 청소를 좀 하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죽었다. 와, 여기 참 거시기하다. 이렇게 되니까 이게 안 내려가지, 물이. 이거 보세요. 와, 참 기가 안 차네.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는데, 아, 제대로 한번 청소를 해야겠어요. 아, 진짜 땡볕에 땡칠이 다 됐어요. 일단은 바닥을 그냥 대충 청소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크랙이 있는지 그걸 확인해야 되네요. 그래서 빡빡 닦다 보니까 이제 크랙이 발견됐는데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발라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눈에 보이네요. 이게 저는 처음이라서 걱정했거든요. 이걸 어떻게 구별하지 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건물하고 이 테라스 이음새 있죠. 이 부분이는 특별히 문제가 없어요. 제가 봐도, 초보자가 봐도. 그런데 어디가 문제냐면요, 보니까 이런 데 있죠. 짝짝 이런 데로 물이 새어 들어간 것 같아요. 보니까 물건을 놔두면 그게 이렇게 들러붙어 가지고 자국이 생기네요. 떨어지면서 크랙이 발생할 수도 있고, 꼼꼼하게 발라주는 작업만 남았습니다. 탄탄 방수크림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아, 더워. 시작도 안 했는데. 미쳐 미쳐. 이거는 헤라. 그리고 사가지고 처음 여는 거예요. 이렇게 겁나 비싼 거 55,000원, 1.2kg에. 이게 크림 타입이라서 잘 발린다고 하더라고요. 아, <laughs> 뚜껑에 엄청 많이 묻어 있어요. 칠해 볼게요. 일단 모서리부터 하고, 이렇게 불투명인데 바르고 나면 투명으로 변한대요. 이게 비싸니까 꼼꼼히 펴 바르라고 하더라고요. 막 쓰는 게 아니에요. 막 쓰게 되네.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겠죠. 아, 너무 덥다. 이런 부분 이렇게 메꾸면 훨씬 낫겠죠. 이런 데도 조금씩 들어갈 수 있잖아요.
제가 이거 시공해보고 효과 어떤지 알려드릴게요. 지금 한 1시간 정도 작업했거든요. 주로 이런 부분 있죠? 이런 틈새 부분, 이런 데 바르고 창틀하고 이어지는 부분 바르고요. 이게 되게 빨리 마르네요. 보니까 벌써 약간 투명해지고 있어요. 이게 다 마르면 투명해진다고 하거든요. 이런 부위 중앙에 크랙 같은 거 칠해 보겠습니다. 또 이 부분 마르면 색깔이 투명해진다는 게 또 가장 좋은 점이고요. 그리고 수성이라서 위에 페인트 칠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이거 더워? 이제 그 방수 작업 다 끝나고요. 10% 커피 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열심히 일했으니까 또 보상을 해야죠. <laughs> 얼굴이 빨갛죠, 막. 더워가지고. 아, 저는 항상 이제 나이가 들어서 따뜻한 거만 먹는데 이제 오늘은 안 되겠어요. 드디어 아이스 아메리카노. 아, 맛있네. 5층 세입자 실수로 인해서 4층에 지금 막 물이 샜잖아요. 5층 베란다 작업하고 나서 잠깐 얘기 좀 하자고 해서 앉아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왔어요. 도배를 하게 됐는데 가격 부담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사장님 오늘 오셔가지고 견적을 받았는데 20만 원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정도 도배 금액 받는 걸로 하고 해결을 했습니다. 그동안에 또 사건 사고가 제가 많았습니다. 군산의 아파트 수리하고 나서 계약을 했잖아요. 그게 이제 월세 계약을 했거든요. 제가 매매를 하려고 아파트를 내놨다가 너무 안 팔려가지고 그냥 월세로 내놨거든요. 가지고 있던 돈으로 전세 자금을 다 내줬기 때문에 굳이 다시 전세를 받으면 뭐 현금이 확보가 되겠지만 어차피 돌려줘야 되는 돈 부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월세를 냈거든요. 공실로 두면 관리비가 계속 나와요. 세상에 10만 원이 넘더라고요. 사람이 안 살아도. 그게 매달 내다 보니까 거의 100만 원 가량이 나간 거예요. 한 1년 공실로 뒀더니. 임차인이 들어오면 내가 고쳐줘야 될 것도 많고 또 손이 많이 가잖아요. 근데 또 비워놓으니까 안 좋더라고요. 역시 사람이 살아야 돼요. 이렇게 공실로 두는 거는 결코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관리적인 측면에서. 엊그저께 들어왔는데 세상에 계속 공실로 있었기 때문에 들어오자마자 안 되는 게 많은 거예요. 보일러가 고장이 났다. 그 다음에 소방점검을 했는데 소화기가 없대요. 그리고 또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막 이렇게 됐는데, 사실 그거 세입자 잘못은 아니잖아요. 와보니까 처음에 들어올 때 상태는 온전하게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입주 당일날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 제가 확실히 제가 임대를 많이 하고 또 원룸 임대를 엄청 하다 보니까 <laughs> 임대 프로는 프로인 것 같아요. 스스로 자화자찬을 하자면 일 처리가 진짜 되게 빠르고 판단이 엄청 빨라지더라고요. 뭐냐 하면은 그 세입자가 문에 위쪽에 뭐 기름이 뚝뚝 떨어져요 이러더라고요. 임대를 많이 안 해봤으면 또 그걸 못 알아듣는데, 저는 바로 아, 도어 클로저 고장 났냐고 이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막 이러길래 뭐 어떻게 할 거 없고 계시면 내가 업체 알아가지고 보내겠다 이렇게 돼가지고 전화를 일단 여러 군데 돌려요. 저 같은 경우 내가 직접 못 가는 경우는 그 아파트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그 하는 업체에다 전화를 돌려서 전화를 본 감이 있잖아요. 그 사람 일을 어떻게 하는지. 젊고 빠릿한 분이더라고요, 사장님이. 그거 고쳐주고, 그 다음에 보일러도 기사님 오면 전화 달라고 했거든요. 그 기사님이 가보더니 순환펌프 교체해야 된대요. 또 그거 제가 잘 알잖아요. 아, 순환펌프 교체요? 하세요. 근데 얼마 들어요? 그랬더니 13만 원 든대요. 그래서 내가 아니다, 깎아라 그래가지고 좀 깎았어요. 뭐 그런 식으로 불편한 거 바로바로 <laughs> 처리해줬어요. 이게 왜냐하면 어차피 해줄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날 당일날 돈 쓸 일이 막 터지는 거예요. 아무리 이렇게 기분을 좀 up 시키려고 해도 다운되는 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날은 그게 기분이 안 좋아지더라고요. 그냥 이런 생각 있죠. 아, 이 임대업 진짜 돈 많이 들어간다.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지금 왜 이러고 있지? 이런 좀 현타? 회의감? 그런 게 오더라고요. 그래도 뭐 힘들다 죽겠다 하면서도 계속 하잖아요. 저도 그렇고 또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 어차피 갖고 계신 거 잘 운영하셔야 되니까 우리 긍정적인 마음 갖고 잘 하면 또 즐거운 일도 많고요. 또 내가 임차인이 되는 것보다는 임대인의 입장이 낫잖아요. 이게 아무 책임이 없고 골치 아플 일 없다고 해서 임차인으로 계속 있을 수 없잖아요. 우리 임대인이 되기 위해서 그에 합당한 좀 무게를 견디면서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